우 호바 목사님의 가장 가깝고 오랜 동역자이셨던 바브리스 목사님.

e 올 2월 달에 갑자기 그 보보 목사한테 전화가 왔어요. 울면서 화브리스 목사가 예, 죽었다고 당뇨병이 심해져가지고 도저히 예, 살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자기가 예, 죽을 걸 알고 나 주님 앞에 돌아간다 예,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그 형제들한테 어, 계속 복음을 전하라고 이렇게 세 번이나 말을 하고 에, 그리고 이제 주님이 데려가셨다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오로지 복음을 전하라 외치셨던 바브리스 목사님. 정말 복음을 위한 a n p u 던가 Donga, h a n s 이 i r a t o 정말 a 런것 r a 나 r a t o n g a y a n 는 거예요. 선교 첫날 o 가운 o 님이 찾아왔습니다. 저기 이번 주 월요일 날 n g 받은 o 우리 교회를 이단이라고 비난하던 유명한 아벨 목사님이신데요 그분의 구원 간증을 들으러 갔습니다 <목소리도> <제가 사용했을 때>. Dans les instituts théologiques 3000, 5000, j'ai formé des pasteurs. Et qu'on me dise, il y a une semaine, et que je reçoive, il y a une semaine, que tout ce qu'on I am very glad. I, I have received Jesus, but I spent forty e a r s to bring many thousands of people in the hell. 월로 목사님의 후회의 눈물. 그의 절규가 우리의 심장을 강하게 두드립니다. Just... Just... 자신을 주님 안에 갓 태어난 아이라 말하는 아벨 목사님은 이제 40년간의 목사직을 내려놓고 의자 만드는 일을 하며 형제로서 천천히 말씀을 다시 배우고 계십니다. 이번 수양회를 통해 구원받으신 300여 명의 형제자매님들이 침례를 받으러 긴 줄을 서있네요. 아프리카 형제자매님들의 가진 역경과 죽음까지 불사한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건진받은 영혼들 주님 보시기에 너무나 빛나는 영혼들입니다 아프리카 미션센터 부지를 방문한 성교팀 파브리스 목사님께서 꿈이라고 이야기하셨던 미션 센터가 지어질 곳입니다. 비록 아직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땅을 다지고 기반을 세워서 미션 센터가 완공되면 이곳을 통해 아프리카 전역에 더욱 활발히 복음이 전해질 것입니다.